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영어 이야기의 정철호입니다. 오늘은 유닛 오, Leaving the Restaurant을 하겠습니다. Dialogue, 대화. Clark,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당신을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비동사가 왔고요. Have, keep 이란 동사가 왔어요. 동사가 두 개면 어떤 동작이 앞서거나 뒤서거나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동작은요, 기다리게 하는 동작하고 미안한 동작이 있는데요. 기다린 동작이 더 과거일 경우는 우리는 have kept, 현재 완료형을 씁니다. 만약에요, 기다리고 있는, 기다리고 있는 게 가고 미안한 게 동시 동작이면 I'm sorry to keep you waiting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오랫동안 기다리기 죄송합니다. Don't mention it, 천만에요. mention은 언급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언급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죄송한 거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 이거예요. 괜찮다는 얘기죠. 그래서 천만에요. Did you enjoy everything? 모든 것이 좋았나요? Enjoy, 뭐뭇을 즐기다라는 뜻으로 대표적인 동명사만을 취하는 동사입니다. It was very good. 네, 매우 좋았습니다. Would you care for another cup of coffee? Would you care for? Like로 바꿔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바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의 바람. 그죠? Another cup of coffee. 커피 한 잔을 또 하나. 그러니까 한 잔 더 드릴까요? 라는 거예요. I'll try the tea. 그랬더니요, 뭐랬어요? 커피 대신 저는 차를 마시겠습니다. I will bring it right away. 저는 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Bring은 가지고 오다라는 뜻이에요. 가지고 가다는요, 그죠? Take죠? 그래서 right away. 그죠? 바로, 곧. 그래서 right now, soon, right off 로 고쳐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away라는 개념에 대해서 예전에 한번 제가 설명했을 거예요. 집하고 학교를 이렇게 한 길로 가는 거, 이렇게 쭉 가는 건데 한쪽 길, 한쪽 길, one way, 한쪽 길, 한쪽 길이 away예요. 그래서 뭔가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 그래서 cast away, cast는 던지다죠. 한쪽으로 던져지는 거. 그래서 조난당하다, run away, 도망가다, throw away, 버리다. 그런 의미로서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Would you care for dessert? 후식은요. 그죠? Care for, like로 바꿔쓸 수 있다고 얘기했죠. Desert, desert하고 구분하라고 했죠. Desert는 뭐예요? 사막이라고 그랬죠.
I'll have some ice cream. 저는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 Where do I pay my bill? 어디서 계산하면 되나요? Where 어디서 제가 지불하면 되나요? Bill 계산서를. 그랬더니요. Please pay the cashier at the entrance. Please 지불하세요. Cashier 계산원에게. 어디 있는 계산원이요? At the entrance 입구에 있는 계산원에게 지불하세요. Thank you so much. 네, 감사합니다. 연락이요. Have a nice evening. 좋은 저녁 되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Key Expression and Vocabulary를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